사회보장기금 수익률이 10년 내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투자 수익률은 15.8%를 기록하며 2010년 이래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작년 사회보장기금 자산총액은 2조 9,226억 위안, 수익금은 3,786억 위안을 기록했습니다. 앞으로 고령화를 대비한 기금의 운영 방식이 수익성을 고려하여 예금 이외의 펀드 등 다양한 투자 방식을 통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업 신용시장의 개혁 개방을 위한 방안이 발표됐습니다. 정부는 금융기관, 국유기업, 지방정부 등 서로 다른 주체의 신용구조를 구분해 차용과 상환, 리스크 분담 등 소지를 명확히 해 지방정부의 채무 리스크를 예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더불어 기업 자금 운용에 있어 지배주주와 실질 지배자의 자산 운용에 대한 불법 행위를 조사하고 처벌할 방침입니다. 증권산업의 신용관리에 대한 의견 수렴이 시작됐습니다. 시세조정, 허위선전 등 위법 행위에 처벌하는 규정을 마련하여 8월 27일까지 의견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자동차 반도체 부족 현상이 지속되고 있어 칩 현물 가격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8월 생산 공장이 변종 코로나 확산으로 공급이 중단되거나 축소되면서 자동차 칩 현물 가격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앞으로 한동안 자동차 칩 부족 상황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8월 돼지 가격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이 단기 수요에 영향을 미치면서 16일 중국의 돼지고기 단가가 7월 말 대비 키로당 3% 하락한 14.99위안을 기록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 사육량 감소세가 빨라지고 있어 향후 양돈업계의 생산량 변화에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7월 유제품 업계의 시장 점유율이 상승했습니다. 유제품 온라인 매출이 12.5억 위안으로 1.5% 증가했고 평균가도 19% 상승하면서 매출액이 증가했습니다. 이리시럽, 먹류우유 등 3대 기업의 시장 점유율이 전년 동기 대비 45%로 5.9%포인트 추가 상승하면서 유제품 대기업의 실적 성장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화우코발트의 상반기 생산 판매 데이터가 호조를 보였습니다. 판매 가격 상승과 생산량 증가 등에 힘입어 동사의 상반기 순이익이 14.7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320% 상승했습니다. 현재 동사는 대규모 생산력 확충을 추진하고 있어 향후 실적이 성장할 것으로 보여 텐펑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비중 확대를 제시했습니다. 닝더스다이의 에너지 저장 배터리 사업의 성장이 기대됩니다. 2020년 말 기준 에너지 저장 배터리 사업 판매량이 2.4기가와트시로 전년 동기 대비 237% 증가했고 매출은 19.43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219% 증가했습니다. 향후 동사는 582억 위안 규모의 동력 배터리와 에너지 저장 리튬 배터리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이며 에너지 저장 관련 프로젝트로 실적이 증가할 것으로 보여 중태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